네 언어들 역시 양화를 마스터해서 리 글로벌 인사를 꿈꾸는 나무의 슈퍼모델 현민씨잘있었죠 <laughs> <laughs> 아, 네, 잘 썼습니다. 예, 반갑네요. <laughs> 아, 저 목소리가 오늘 좀 특이해지셨네요. 아, 예, 예, 예. something new. Right? Yeah, 많이, 예, 많이 달라졌습니다. This is an interesting question. I'm supposed to say, "Oh, Haemin, did anything strange happen today?" 오늘이야케 뭐가 그 기이한 일이 없었네요. 형 목소리가 제일 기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웃음> <웃음> All right. Well, let's go ahead and get started with the lesson today. Now you're talking. Now you're talking. 무슨 뜻이야? w t h a t Now you're talking. Oh. Uh, now, now you're talking. You 그대로 해석하면은너 네. 지금 말하고 있네지만 보통 이제야 말이 좀통하는 약간 그런 거야. 아, 그렇죠. 이제야 oh. 내가 네가 원하는 말을 하고 있네. 바로 약간 그거야. 아, 그거야 그거. 아, 바로 아, 그거야. 그거야. Now 아, now you're talking. Now you're right. talking. 그렇지. Oh. 약간 now you get it. 와, 이제 진짜 그거 바, 바로 그거야. 내엄마가오 마마 이 쏘우 댓. 나 이제 오 마마 아이 쏘우 I'm g o n send you a gift. 오 스위티 나유 토킹. 그렇죠. 맞아요. 나 우리 talking. Mm -hmm. now now talking. I, I 마찬가지로, 가끔 어머님이랑 이제 대화하다 보면은 yeah. 막 얘기하는데 그래 그래서 엄마 yeah. 내가 내일 돈뭐한좀 보내 줄게 하면은 아나님들 yeah. oh, yeah. yeah. <laughs> <부모님들 laughs> 가장 좋아하는 거알잖아 봉투 그런 면은 네, 유튜브에 인싸 영어를 검색하시면 매주 금요일 저 모델 한현민과 함께하는 팬시스프레이션을 보이는 라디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인싸 영어 검색, 구독, 좋아요는 필수로 눌러주세요.